안녕 여러분. <laughs> 나 진짜 안녕 여러분, 쏘히린이에요. 오늘 <laughs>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이 웨이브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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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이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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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이 드라이 하는 법 많이 여쭤봐 주셔가지고 어, 영상으로 준비해봤고요. 아니 아니 해볼 거고요. 아니 아니 아! 지금부터 저와 함께 오 분 여신 웨이브 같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먼저 머리를 감고 말리고 올게요. 일단 저는 봉고데기랑 판고데기를 둘 다 쓸 겁니다. 판, 봉고, 판, 봉고데기 먼저. 모두 따라하기 쉽게 이렇게, 이렇게 할 수 있게 알려드릴게요. 그만 떠들고 모든 머리를 C컬을 말아줍니다. 잘 안 보이시죠? 어머! <laughs> 죄송해요. C컬은 대충대충 말아주셔도 돼요. 제가 지금 거울을 안 보고 하고 있거든요. 그만큼 쉽다는 뜻 아시죠? 무슨 느낌인지. 왜 오 분 컷이냐면 제가 지금 오 분 뒤에 나가야 되거든요. 근데 그럼에도, 그럼에도 무조건 할 수 있다. 됐죠, 됐죠? 반대쪽도. 됐잖아, 됐잖아. 지금 여기, 지금 진짜 여기 지금 이십 분 걸린 거, 아니 이십 분이래. 이십 초 걸린 거. 아니, 아니, 뭐래. 이제 어떻게 하냐. 전부 다 넣지 않을 거고, 여기 바깥머리 있잖아. 바깥머리 이 정도? 한 반 정도 나눴으면은 여기서 세로로 반을 나눕니다. 여기가 제일 중요한 부분. 인정, 인정? 잡고 넣어요. 잘 보고 계시죠? 잘, 잘, 잘 따라하셔야 돼요. 돌려요. 여기서 멈춥니다. 빼고 한 번 더 돌려서 끝까지 갑니다. 머리 끝까지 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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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잉. 돌려, 돌려. 요 정도.
있잖아요. 뭐야? 너무 센 거예요. 그러면은, 그러면은 살살 펴주면은 요 정도. 그럼 이제 아까 잡은 두 번째 여기도 똑같이 넣고 돌리고 빼서 끝까지 가서 돌리고 빼고 반대쪽도. 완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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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. 아, 이게 뭐예요? 하실 수 있어요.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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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끝이 아니에요. 아직, 아직. 했으면은 여기서 한 부분 뒤로 빼고 뒤로 빼고 약간의 물결 웨이브 들어갔죠? 약간의 물결 웨이브 요 정도. 이 식히는 거, 식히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. 식히는 거. 요 정도. 어머! 완전. 완전 이 정도. 이제 여기서 진짜 제일 중요한 거, 뿌리 볼륨. 이 뿌리 볼륨이 없으면 전 정말 못 나가요. 그 정도로. 바로 알려드릴게요. 저희 본고데기는 다 쓴 겁니다. 끝 끝. 바로 판고데기. 뜨거워지는 동안에 스프레이를 먼저 소개시켜드릴게요. 이건데요. 광고 아니에요. 제 돈 재산. 지금 세 통째. 이게 뭐냐면 전화가 또 온 거예요. <laughs> 늦었거든요. Wella Professional Absolute Set I Finishing Spray Ultra Dark 이건데요. <laughs> 이게 진짜 단언컨대 제가 써본 스프레이 중에 제일 좋은. 뿌리 잡고 넣어요. 제일 중요한 거, 식히는 거. 잡고 식힙니다. 반대쪽도. 이제 헤어스프레이를 이 뿌리에다가 쭉 해주시는 거예요. 볼륨이 부족하다면 마음대로 채워주세요.
여러분 저랑 같이 잘 준비해주셨나요? 저희 다 같이 여신 되자고요. <laughs> 다음 영상에서 봐요 여러분. 안녕!